1000년 넘게 바위가 떠있는 절이 있습니다. 그곳은 바로 부석사. 바위가 공중에 뜬다고? 676년 의상대사는 이 바위가 하늘 뜻이라 믿고 절을 세웠습니다. 절터를 정한 건 공중에 뜬 바위였다. 부석 즉 뜬돌은 지금도 땅과 닿지 않은 채 전설을 품고 있습니다. 1300년 동안 떨어지지 않은 돌. 화엄사상 속 이 뜬돌은 부처의 이상향, 영원한 불국토를 상징합니다. 이 돌이 곧 부처의 자리. 이곳 무량수전은 고려 건축의 정수로 세계유산에 빛납니다. 천년을 버틴 건물, 비밀은? 팔각구층전과 석굴암이 이어지는 산길은 걷는 것만으로도 수행이 됩니다. 걷다 보면 마음이 맑아진다. 바위는 떨어질 듯 떠있고 사람들은 그 아래에서 소원을 빕니다. 바위 아래서만 이루어진다는 소원. 바위가 떠있는 이유, 과학도 전설도 아직 끝내 밝히지 못했습니다. 천년의 미스터리, 풀린 적 없다. 누군가에겐 불가사의, 누군가에겐 깨달음의 문. 당신에게 부석사는 무엇이 될까? 천년을 버틴 바위와 절. 부석사는 오늘도 그 자리에 있습니다. 떠있는 바위, 변치 않는 신비. 구독을 누르시고 다음 정보를 받아보세요. 그리고 그 이야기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. 이 전설 당신이 확인해 보시겠습니까? 1000년 동안 떠있는 바위. 부처가 앉은 돌, 부석사의 비밀. 아직 풀리지 않은 불가사의.